원방정식에 여기 있는 교점이 칠이잖아. 그래서 b가 얼마보다 칠보다는 x가 더 왼쪽에 있겠지, b의 좌표가. 근데 칠, 삼은 여기 있는 거야. 원방정식의 끝이니까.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지. 여기 C라는 점은 분명히 삼보다는 오른쪽에 있는데 이 삼에 여기 원방정식의 반지름이 칠이었으니까 여기도 삼 칠이라는 점보다는 어디에 더 위에 있다는 거지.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부분을 확대해서 그려보면, 자, 점근선을 기준으로 여기 삼 칠이 원 반지름이 걸려있고, 자, 여기에 칠 삼에 다시 원 반지름이 삼 삼은 점근선의 교점인데, 우리가 요거를 요렇게 읽어주면 이 점 A, B, C라는 친구가 요렇게 삼각형 내부에 들어있다는 거지. 큰 삼각형 내부에. 그랬을 때 여기 길이가 사, 여기 길이가 사니까 이 큰 삼각형 넓이가 팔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 큰 삼각형 팔 넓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는 팔보다 넓이가 작은 거지. 그래서 디귿이 팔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지. 에이비씨는 팔보다 작아요.